슈피겔지에서 이게 누구, 이게 누구? 비티에스 K-pop 사투리 여왕 비티에스 K-pop Korean. 안녕하세요. <laughs> Thank you. 고마워요.
Musician. I'm playing the double bass.
Musician.
이 좋은 위치에 깜짝 놀랐다. <laughs> 쟤도 웃긴 애다. 여자친구가 한국애라. 안녕하세요 여러분. 독일 소식 알려드리는 사투리 여왕입니다. 예, 접니다. 저 사투리 여왕. 뭐 다른 사람인 줄 아셨죠? 예, 이렇게 약간 조금 이미지를 바꿔봤습니다. 예, 어떠세요? 여러분 혹시 독일의 어, 슈피겔지라고 들어보셨죠? 슈피겔지라는 것은 독일에서 정말 오래되면서 콧대가 정말 높고 그리고 정치적인 뒷얘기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그 무거운 주제를 많이 다루는 것으로 아주 헤비한 그런 시사 주간지인데요. 여기에서 며칠 전에 우리나라 비티에스 케이팝에 대해서 이렇게 보도를 한 게 있어요. 그 기사가 어떻게 났는지 일단 보시고요. 짠! 코로나 시절 이후로 어, 굉장히 한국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지 알고 있는데 저번에는 펭슈도 나왔었거든요. 독일에 살다 살다 독일에 이십일 년 동안 살았는데 네, 요런 걸 가지고 슈피겔지가 어, 뉴스를 내겠다. 요거 굉장히 이거 중장년층이 많이 보다 보니까 어쩌면은 이 기사를 읽은 사람들 중에 한 칠십, 팔십 퍼센트는 그게 뭔데? 케이팝?
이런 분들이 오히려 더 많았을 것 같아요. 그런데 이런 기사를 실었단 말이죠. 용감한 슈피겔지가 아닐 수 없습니다. 기사를 다루는 이런 저널지는 아무리 자기가 어, 키가 높다 하더라도 이 대세, 트렌드 이것을 꺾을 수는 없다. 네, 그것을 반영을 해줘야지 슈피겔 아닙니까? 어, 거울처럼 투명하게 보여주고 또 유리처럼 있는 것을 그대로 보여준 것, 그게 바로 슈피겔지 아니겠습니까? 그러니까 어, 슈피겔지가 이번에 이렇게 기사를 낸 거에 어, 저는 네, 기사 짧았지만 그래도 너무 기쁜 소식 아닙니까? 기사는 짧았습니다만 이 기사가 슈피겔지에 실린 거에 대해서 큰 의미를 부여할 수 있습니다. 왜 그런고 하니, 아, 제가 촉이 좀 있는 사람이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이렇게 이렇게 좀 뭔가 이렇게 느껴본 결과, 어, 앞으로 어, 슈피겔지뿐만 아니라 독일의 어떤 매스컴에서 한국의 그 사소한 것까지 이제 아마 한국에서 홍길동 씨가 꼈다 하는 그런 것까지도 이제 이제 독일 매스컴에 다 나오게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것의 어떤 그런 터닝 포인트가 바로 이 기사가 아닐까 하는데요. 아주 유명한 방송 갈릴레오라는 방송에서 한국인이 포기할 수 없는 다섯 가지 그런 것들을 소개하면서부터 초심이 좀 보인다 이런 생각이 들더니, 이런 어떻게 보면 좀 라이트한 주제인데 이런 것까지도 그 헤비한 슈피겔지에서 다룬다. 이야, 진짜 이거는 정말 터닝 포인트입니다. 아시아의 대표 나라라고 생각했던 것은 일본이었고, 그 다음에 중국이 또 라이징 하면서 중국에 대해서 보여줬지만, 오, 중국은 알고 보니까 막 익스트림한 거예요. 비하하는 눈길도 좀 있지만, 그러나 또 신기해가지고 또 막 이렇게 보도해주는 것도 많았었거든요. 그런데 한국은 그 틈에 끼어가지고 그냥 막 이렇게 옆에 제쳐져가 있었던 거죠. 뭐 북한 얘기 이런 거 나오면은 뭐 요새 지금 그 변화가 뭐냐면은 중국은 계속 좀 그런 식으로 나갑니다. 일본에 대한 얘기가 완전 없어요. 요새 잘 안 들려요. 네, 급부상하는 스타, 이게 바로 한국인 거죠. 독일이 쓰레기 왕국 아닙니까? 그런데 한국 쓰레기 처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세계에서 최고, 세계에서 최고 모범국이다 라고 얘기할 정도였어요. 아니, 슈피겔지가 누군데 슈피겔지가 한국의 한 뮤지션이 유튜브에서 며칠 만에 이억 뷰를 찍었다 하는 이 기사를 올린다는 게 말이 됩니까 말이죠.
예, 그런 세상이 왔습니다. 이제 여러분, 아, 저는 네, 이런 성과를 내신, 어, 저희 K-팝 스타들에게 정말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. 여러분 제 영상 보시고 나서 유튜브에서 비티에스 다이너마이트 요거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혼자 보지 마시고요. 자녀분들하고 한번 같이 보시길 권장합니다. 마음에 안 드실 수도 있습니다. 그러면 아, 내가 오십 대 이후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네. <laughs> 그러나 조금 젊은이들하고 공감하기 위해서, 어, 자녀분들이나 직장에 계신 젊은 친구들하고 한번 같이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. 네, 그러면 오늘 영상 재밌게 또 보셨습니까? 유익하고 유쾌한 영상으로 또 찾아오겠습니다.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. 우리 딸이랑 같이 좋아하는데 제가 좋아하는 그 정국님이 우유를 마시는 장면이 있거든요. 그래서 저도.